이번 시간에는 동아시아의 전후 처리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우리가 쭉 일본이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 이후에 중일전쟁, 태평양전쟁을 거치면서 전쟁을 점점 확대해 나갔던 것을 배웠죠. 그 전쟁이 끝났습니다. 원자폭탄 투하와 소련의 참전으로 일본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항복했습니다. 이 날을 동아시아 각국은 다르게 맞이합니다. 일본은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일본은 이날은 전쟁에서 패한 패전일입니다. 뭐 종전일 이렇게도 부르지. 우리나라는 광복 또는 해방으로 받아들입니다. 일본 식민지에서 벗어났다는 거죠. 중국은 중일전쟁에서 일본에 승리한 전승절로 기념합니다. 이렇게 동아시아 각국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을 각기 다른 방식으로 기억하고 기념하고 있죠. 한편 전쟁에서 승리한 연합국의 지도자들은 전쟁이 끝나기 전에 카이로, 얄타, 포츠담 여기에 모여서 이 전쟁이 끝난 이후에 전후 처리에 대한 합의를 봅니다. 이 차 대전과 태평양 전쟁을 마무리하는 합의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사십삼 년에 카이로 회담을 하고 사십오 년에 얄타 회담 사십오 년 이월에, 그리고 독일이 항복한 이후에 사십오 년 칠월에 포츠담 선언을 하게 되는데, 카이로 회담에서 우리나라 독립 문제 합의를 했다고 하고요. 하지만 뭐 바로 독립시킨다 이런 얘기는 없었고, 얄타 회담에서는 소련이 독일과의 전쟁이 끝난 이후에 일본과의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결정하고, 포츠담 선언에서는 일본이 조건 없이 무조건 항복할 것을 요구하죠. 이러한 합의에 따라서 전쟁 후 일본은 미군 점령하에 통치되는 걸로 결론이 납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오십이 년까지 일본은 연합군 최고사령부에서 실질적으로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지휘관이었던 점령군 사령관 맥아더는 실질적인 일본의 지배자였지. 자, 이런 미군의 통치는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이 체결되고 발효될 때까지 계속됩니다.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은 천구백오십일 년에 체결이 돼서 오십이 년에 발효가 되죠. 그리고 우리나라 한반도도 연합국의 통치를 받게 됩니다. 우리나라에 미군정이 들어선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야. 일장기가 내려가고 태극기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성조기가 올라가는 것이 이 상황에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미국은 일본을 이렇게 점령해서 어떤 식으로 관리를 했느냐? 자, 미국 주도하에 비무장과 민주화라는 두 가지 방향으로 이루어집니다.
비무장이라는 것은 일본이 더 이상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나라로 존재하길 원하지 않는 거예요. 무장을 해제하길 원하는 거죠. 민주화는 일본이 이제 진정한 민주주의 국가가 돼서 이전과 같은 군국주의로 흘러가지 않는 것이 목적이었겠죠. 그래서 이 비무장을 위해서 전쟁을 일으켰던 전범들은 재판에 회부하고 천구백사십육 년에 새로운 헌법을 공포합니다. 이 헌법에는 어떤 핵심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냐면 전쟁을 포기하고 그리고 군사력 보유할 것을 금지하는 것이 헌법에 명시되어 있지. 그래서 일본에 군대나 다름없는 자위대가 있습니다. 이것은 당연히 미국이 처음에 생각했던 정책하고는 좀 달라졌기 때문에 자위대라는 이름으로 있지만 일본은 군대라고 하지 않아. 실질적으로 군대가 있지만 군대라고 이름 붙이지 않아. 이 헌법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비무장을 강조하는 내용이 새로운 헌법 이야기의 교과서에 이렇게 삽화로 나와 있죠. 여기 한자가 적혀 있는데 이게 전쟁 포기예요. 교과서에 이런 그림이 있는데 한자가 어떤 내용인지 모를 거예요. 전쟁 포기라는 한자가 있습니다. 자, 민주화는 어떨까? 자, 민주화는 당시 일본에서 우리가 이십 년대 일본에서 보통 선거가 실행되었다고 하지만 여성은 빠져 있었지. 근데 이제 여성 참정권이 부여가 되고 노동조합이 결성되고 교육 자유와 민주화, 압제적인 제도, 재벌개혁, 농지개혁 이런 당시 일본의 구시대적인 모습들이 사라지게 되는, 그리고 민주적인 헌법으로 만들어지는 이런 식으로 국가가 개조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오 년 선거법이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보통선거라고 배웠는데 그때도 얘기했지만 보통선거라고 이름 붙이긴 했지만 남성들만의 선거였단 말이에요. 하지만 천구백사십오 년 선거법에 의하면 이제 여성들도 선거에 참여하는 게, 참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총인구의 오십 점 사 퍼센트가 유권자로서 활동할 수 있게 됩니다. 아니 여자까지 청-, 선거에 다 참여하는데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이유는 뭡니까? 이십 세 이상 남, 아, 이십 세 이상 남녀이기 때문에 인구의 절반이 어린아이였어요, 옛날에. 그래서 성인 인구가 오십 점 사 퍼센트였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이 미국은 일본인들이 생각을 바꾸도 여러 가지 장치를 합니다. 예를 들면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 점령군 사령관 맥아더가 의도적으로 천황과 대비되는 자세로 사진을 찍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자기네들이 신으로 여겼던 천황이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뭐 그렇게 초라하지 않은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옆에 덩치가 큰 맥아더의 이 자세와 뭔가 얼어있는 천황의 모습, 이런 것들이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충격이죠. 원래 천황의 사진 같은 것도 굉장히 철저하게 관리해서 일본 국민들에게 보여줬을 텐데, 이런 모습의 사진은 자신들이 패배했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는 겁니다. 그 교과서에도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분명히 일본은 비무장을 기초로 나라가 다시 재구성되게 되었는데 전쟁을 포기하고 육해공군의 전력도 보유하지 않는다는데, 우리는 알다시피 현재 일본에는 사실상의 군대가 존재합니다. 이름만 군대가 아닐 뿐이지 뭐 굉장히 강력한 군대, 자위대가 존재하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군대나 다름없는 조직이 일본에 존재하게 되는 이유는 뭐냐? 동아시아에서 냉전이 전개되기 때문이에요. 연합국으로 협력했던 미국과 소련이 전쟁 이후 대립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으로 천구백사십칠 년 트루먼 독트린이라는 선언이 이 냉전을 실-, 본격적으로 들어, 들어가게 되는 이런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트루먼 독트린의 내용을 읽어보면 공산주의 확산을 막기 위해 군사적으로도 개입하겠다는 선언이란 말이에요. 근데 당시 공산주의 하는 나라가 소련이기 때문에 그 얘기는 소련의 팽창에 맞서서 미국이 군사적인 개입도 불사하겠다라는 선언이 트루먼 독트린, 독트린입니다. 그러니까 이 냉전이 본격화됐다라는 거예요. 그럼 사십칠 년이면 트루먼 독트린이 사십칠 년인데 일, 일본과의 전쟁 끝난 게 사십오 년이거든. 그러니까 금세 세계 정세가 또 변하게 됐다라는 거지. 그리고 가까운 한반도에서는 삼십팔 도선을 기준으로 남쪽에는 미군, 북쪽에는 소련군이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남쪽과 북쪽에는 각각 미국과 소련의 군정이 시작됩니다. 남쪽에는 미국의 군정이, 남쪽에는 소련의 군정이 시작되게 되죠. 이 군정 과정을 거쳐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통일정부 수립에는 실패하고 남한에서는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되고 북한에서는 김일성을 수상으로 하는 정권이 수립이 됩니다. 남한 정권, 북한 정권이 성립이 된단 말이야. 이렇게 한반도가 남과 북으로 분단이 되는데 역시 이렇게 분단되는 과정도 소련과 미국이 우리나라를 각자 남과 북으로 나눠서 분할해서 가졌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후에 통일정부 수립이 안 되고 북쪽에는 공산주의 정권이 수립이 되고 남쪽에는 자유주의 정권이 들어서게 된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고 공산주의와 자본주의의 대결인 냉전이 심화되었기 때문이에요. 일본에서 자위대가 들어서고 그 이전에 있었던 비무장화 계획이 틀어지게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중국은 어땠느냐? 자, 중국에서는 국공내전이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우리나라 남북한은 분단돼서 서로 대립하는 정부가 만들어지고, 중국에서는 국공내전이 일어나서 국민당과 공산당 사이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냉전이 본격화된 것이지. 자, 이런 냉전은 미국의 전후 처리 방침에 변화를 줍니다. 특히 일본에 대한 정책에 변화를 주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일본에 대한 정책이 기존에 아까 얘기했던 비무장 민주화 여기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고 경제 자립과 부흥에 우선순위를 둔 겁니다. 일단 일본을 다시 부활시켜야 공산주의를 막을 때 쓸모있는 방어기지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미국은 이제부터 일본을 예전에 패전국이었던 우리에게, 우리에게 전쟁을 일으켰다가 패배한 나라보다는 당시 거세지고 있었던 냉전에서 소련에 맞설 수 있는 동아시아의 아주 중요한 기지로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사 년에 자위대를 창설하는 거죠. 오십사 년이면 어떤 시점입니까? 우리나라 한국전쟁이 끝난 바로 다음 해란 말이죠. 일본에도 뭔가 군사력을 증강을 시켜야 될 필요성이 일, 미국이 느낀 거지. 그 이전에 비무장화, 뭐 민주화 이런 정책보다 일본의 국력을 다시 부활시키는, 부활시켜서 소련에 대항하는, 공산주의에 대항하는 방어기지로 만드는 게 미국의 주 목적이 된 거죠. 그래서 미, 미국의 일본에 대한 정책도 변화하게 되는 겁니다. 자, 시간, 그 시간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죠. 카이로회담, 얄타회담, 포츠담 회담으로 일본에 대한 정책이 확정이 되고, 일본이 항복한 다음에 비무장 민주화 요 정책으로 가다가 국공내전, 한반도 분단, 뭐 그 이후에 한국전쟁처럼 냉전이 심화가 되니까 정책이 바뀌게 되었다. 요런 흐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